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미콘 운전이라는 달려라 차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주 옥정 신도시와 회천 신도시에 대해서 건설이 지금 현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지금 양주 옥정 신도시가 대략 한 9년차 정도 됐거든요. 예전에 분양가가 700만원 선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1200만원까지 올라온 상태이고, 기존에 굉장히 좀 낙후되고 굉장히 좀 약간 외진 그런 분위기의 어떤 흐름이었다면 지금은 굉장히 잘 정돈되고 깔끔한 신도시의 느낌을 물씬 풍기는 그런 시대가 다가왔습니다. 모쪼록 이제 초반부터 입주하셔가지고 이제 잘 버티시고 기다리신 분들 덕택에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요. 자, 우선 제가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요즘 분양시장 보면은 분양은 굉장히 또 활발하게 되는 것 같은데 거래는 그렇게 활발하지가 못한 것 같아요. 금리 인상에 따른 어떤 효과가 굉장히 크게 작용한 것 같고요. 그리고 대출 규제가 기존에 이제 2022년부터는 DSR 40% 적용되기 때문에 자기 본인 수익의 1년 수입의 40% 선에서밖에 대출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하나를 사고 싶어도 기존에 갖고 계신 돈이 없으면 분양받기가 굉장히 좀 힘든, 또는 매수하기가 굉장히 매매 매수 자체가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뭐 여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비슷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오늘자 상황을 보면은 그래도 조금 상승치가 0.17포인트인가 상승치로 나타나긴 하는데 그 수치가 굉장히 미비해서 그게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다름 아니고 영상을 만들게 된 내용 중에 하나는 제가 건설 종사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건설 경기가 어떤 상황인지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 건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금 착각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양주 신도시, 옥정 신도시, 회천 신도시 분양가가 좀 비싸지 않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앞으로 추세는 더 비싸질 겁니다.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저는 현재 콘크리트 분야의 레미콘 믹서트럭 운전을 하고 있는 입장인데 현장에 매일매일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매일 현장에 가게 되면 작업하시는 분들과 현장 관리자분들, 그 다음에 이런 분들 많이 만나거든요. 그럼 제가 너무 궁금한 게 많으니까 가끔 이제 물어봐요. 요즘에 철근 콘크리트 가격이 좀 어떻게 됩니까? 아니면은 여기 인부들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는 상황으로 책정됩니까? 굴삭기 가격 단가는 좀 어떻습니까? 덤프 단가는 좀 올라갔나요? 물어보면 공통사항으로 다 같이 하는 말씀들이 올라갔습니다. 그 퍼센테이지를 보면은 그러니까 적게는 5%부터 많게는 100%까지 올라간 항목들이 많거든요. 물론 원자재 가격을 모두 포함한 겁니다. 인건비는 대략 한 제가 봤을 때 평균치가 운반 단가나 인건비를 비교해 보자면 한 10% 선 정도가 21년도에 올랐어요. 22년도 올해는 마찬가지로 더 올라갈 예정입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도 아마 똑같을 것 같고요. 그동안 한동안 침체돼서 동결되었던 건설 인부 단가도 지금 올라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효과인 것 같아요. 하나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는 상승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양주 신도시가 양주 옥정 회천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에요. 그래서 내 맘대로 가격을 많이 올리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최대치를 아마 적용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것은 이편한 세상 5차와 그 다음에 대강, 로제비앙, 회천 A-20 블럭 이제 2월달에 분양을 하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가격보다 조금 더 아마 높게 책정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쉽게 말해 저희 콘크리트 분야에서 비교를 해보면 시멘트 가격이 2월 달부터 무려 확정이거든요. 18%가 인상 확정되었거든요. 작년에도 이만큼 올랐어요. 그러니까 2년 만에 거의 150% 상승한 거죠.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그 퍼센테이지는 진짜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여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수치폭이 2년 안에 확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건설을 막 진행 중인 거나 분양을 계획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나 어떤 뭐 오피스텔이나 이런 곳에서는 아마 그것에 대한 가치를 포지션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기존의 가격대를 분양을 하게 되면은 마진율이 엄청 떨어지거나 손해는 물론 안 보겠지만 그래도 이제 건설사나 이런 부분에서 원래 가져갔다는 그런 포지션의 마진이 많이 좀 떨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기존에 짓고 있는 아파트들은 상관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연간 총 루베를 이제 계약을 하거든요. 그럼 그 가격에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2월 달에 계약하시는 그런 업체나 이런 부분들은 오른 가격으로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A-20 블럭, 그 다음에 대림 이편한 세상 5차, 여기도 아마 그 포지션에 해당되기 때문에 가격이 생각보다 높게 나올 거다라고 예측을 합니다. 원래 이제 대림 5차가 이편한 세상 5차죠. 여기가 리츠 방식이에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리츠 방식은 LH에서 땅을 소유하고 그 다음에 건설을 DL건설, 대림건설에다가 대림건설에서 DL로 바뀌었죠. DL에다가 맡겨 의뢰를 해가지고 그 수익률의 4에서 5%를 DL에서 가져가는 이런 구조였거든요. 근데 2022년, 21년, 작년 2월 20일 이후에는 여기서 얘기한 게 뭐냐면 시세의 80%에서 90%를 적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얘기는 과연 무엇인가?
되돌려보면은 주변 시세를 따라간다 이 얘기예요. 1.5km 반경에 가장 가까운 곳이 푸르지오, 이편한 세상 1차, 뭐 이렇게 지금 이미 입주되어 있는 단지, 앞으로 입주해야 할 단지는 중흥, 그 다음에 대림, 중흥이랑 그 다음에 대방 2차 이렇게 되는데, 이미 입주한 단지를 기준으로 보자면 평당 시세 딱 가격 나오잖아요. 엄청 비쌉니다. 그러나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거기에 100% 미치지는 못할 겁니다만 80%, 90%에 가까이 아마 분양하지 않을까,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그냥 기존의 리츠 방식이라면 대림 1, 2, 3, 4차 올라간 포지션을 이렇게 비례해서 가격을 매겨보면 평당 분양가가 1,000만 원 정도가 딱 적정가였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에 좀 바뀐 것 때문에 그 이상 1,200만 원이면 마지막 분양가였으니까 아마 거기에 준해서 분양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시세에 따른 어떤 변화나 지금 올라간 어떤 물가 가치라든지 이런 걸 판단한다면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을 건데, 대신에 리스크는 입지가 살짝 좀 동떨어져 있는 곳이다 보니까 학교라든지 이런 걸 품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 약간의 좀 리스크가 좀 작용할 것 같은데, 와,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아무도 없어요. 제가 심지어는 DL건설에 또 아시는 분 계시거든요. 콘크리트 타설 분야 그 파트에 아시는 분 계셔가지고 좀 관계자한테 물어봤는데 자기네도 모르겠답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왜냐하면 갑자기 또 올라간 어떤 기준치가 갑작스럽게 막 상승하다 보니까 내부적으로 좀 많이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미분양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왜냐? 지금 이미 완공된 아파트랑 기준을 비교해 봤을 때 분양을 예정인 아파트들의 어떤 시세 차익이 대략 30% 정도 차이 난다고 볼 수 있거든요. 대략 2억입니다. 그러면 분양받는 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렇게 보면. 그렇게 따졌을 때는 비싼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지금 시세랑 비교해서 너무 비싸지 않냐, 거품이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물가가치 상승률 건설 저희 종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최소 10%에서 20%는 올라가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전체적인 포지션을 보면은 굉장히 폭이 넓게 평균치만 따져도 15%지 않습니까? 저희 양주 옥정 신도시가 올라간 게 최근 분양가에서 거래가를 비교해보면 대략 30%라고 얘기했습니다. 2억이에요. 그러면은 1억 5천, 2억 이렇게 따지면 그렇게 높은 포지션은 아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생각하는 사람들의 관점에 따라 틀릴 수 있는데 수도권, 그러니까 서울을 중심으로 경기도 수도권을 비교해보면 규제 지역 중에 지금 가장 저렴한 곳이 바로 양주 옥정과 회천 신도시인 거는 사실임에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싸다 싸다라고 평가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는 건설 종사자에서 입장에서 보면 인건비, 운반비, 자재비, 그 다음에 뭐 기타 설계 뭐 이런 비용들이 전체적으로 5%에서 많게는 100%까지 평균적으로 따지면 20% 정도의 수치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하면 분명히 올라가는 건 불을 보듯 뻔합니다. 대신에 제가 또 궁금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그거죠. 자, 과연 양주역세권, 제 바로 뒤에 양주역이 있거든요. 한번 제가 오늘 현장 한번 나와봤어요. 어떤 상황인가. 저희가 이제 앞으로 대우 푸르지오 여기 이제 현장 나가거든요. 저희 회사에서. 그래서 이미 현장 답사 좀 한번 할 겸 어떤 상황인가, 제가 워낙 이런 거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한번 와봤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초 분양하는 푸르지오는 과연 어떤 금액에 분양할 것인가, 이런 금액도 굉장히 좀 궁금하고 예측을 해보고 싶은데 감히 예측이 안 됩니다. 양주가 좀 그런 동네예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막 이번 연도부터 입주를 시작하기 하거든요. 입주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크노밸리에 바로 밀접해 있는 역세권의 아파트 과연 얼마에 분양할까? 저도 매우 궁금하거든요. 그런데 이쪽 지역은 제 생각에는 초역세권의 테크노밸리를 끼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진 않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여러분들 고민하실 거예요. 이 편한 세상 5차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계룡, 좀 작지만 계룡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신속하게 분양되는 지금 A20 대광 로제비앙을 갈 것이냐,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가 초역세권인 양주 역세권 신도시 개발 그쪽으로 갈 것이냐 고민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건데, 제 생각에는 순차적으로 하나씩 청약을 넣어보는 게 좋을 거라고 판단이 내려지는 부분이거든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왜냐면 후에 분양하는 건 무조건 비싸요. 그래서 지금이 가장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분양하는 순서가 있으면 그 순서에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도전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내 집 마련에 꿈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의 어떤 관점이나 부동산 시장 상황을 봤을 때 구매하는 것보다 청약하는 게 무조건 이득인 건 사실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꿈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나하나씩 분양하는 회천부터 하나씩 도전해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마 그게 다른 사람들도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처음에 분양을 할 때 특별 공급을 먼저 분양을 내잖아요. 공고를. 그러면 거기에서 대부분 됐거든요. 그래서 혹시 특별 공급의 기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먼저 특별 공급으로 놓고 신혼부부나 다자녀 해당되거나 노부모 부양가족이거나 아니면은 국가유공자 이렇게 뭐 네 군데에 해당되는 포지션이 있다면 가장 먼저 넣어서 완벽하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좋고요. 다자녀 가구에 노부모까지 같이 끼어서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제가 보기엔 원하는 곳, 푸르지오든 회천이든 어디든 그냥 원하는 곳에다 그냥 넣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분양가가 앞으로 올라가는 것에 대한 어떤 부담감과 이런 부분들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그냥 처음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떨어지면 다음 거, 다음 거 넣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분양 경쟁률은 제가 보기에는 미분양은 확실히 안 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의정부 이번에 신곡 프라임 저기 서희 아파트 뒤쪽이 분양했을 때 6억 5천만 원 정도 됐거든요. 거기가 완판이 된 걸 확인했을 때, 아, 양주나 의정부 지역이 아직까지는 저평가가 맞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주변에 거래되는 시세에 분양했기 때문에 맞잖아요. 밀락동 여기가 6억 이상에 또 거래되니까 신곡 프라임이 6억 5천만 원. 근데 입지는 확실히 이렇게 동떨어져 있지만 그 정도 가격이 분양해서 완판됐다라고 하는 거는 관심이 많다는 거죠. 새 아파트에 들어가는 조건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저 개인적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순서대로 넣어가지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분양가는 계속 올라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옥정 신도시와 양주 회천 신도시가 워낙에 아직까지는 수도권 신도시 중에는 2기 신도시죠. 중에는 가장 저평가된 지역이 확실하기 때문에 가격이나 어떤 여러 가지 요소를 비교해 봤을 때는 아직까지 메리트가 확실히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실거주자 입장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투자자 관점은 저 잘 모르겠어요. 저 마찬가지 저도 실거주 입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향후에 발전되는 양주 신도시가 7호선도 이제 들어오잖아요. 이번에 옥정 중앙역이 분리발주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도 실현이 된다라고 하면 2026년 안에는 옥정중앙역에서 옥정역까지 개통도 한꺼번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포천서부터 강남까지 가는 시간 요소가 굉장히 단축되고 강북으로 뭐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전 굉장히 호응적으로 바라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의 발전 요소는 굉장히 좋다. 테크노밸리가 이제 분양되어서 입주하기 시작되면은 그때부터는 좀 더 많이 달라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제가 여기 예전 옥정 13단지 그때 분양할 때부터 제가 그때 들어가려고 하다 말았는데 그때부터 해서 이쪽 동네에 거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변화를 누구보다 이제 눈으로 계속 보고 있고 현장에 투입되다 보니까 아, 이곳이 이렇게 변했구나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서부터 지금 현재 9년간의 분양 가격의 어떤 오름세의 추이를 보면 700만원부터 시작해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1200만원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무려 500만원 상승폭 차이 있거든요. 예전에 저희가 대림 이편한 세상 1차 리치 방식 분양했을 때부터 최근에 분양한 신동아 파밀리 여기까지 비교하면 500만원 정도 차이 납니다. 오름폭 굉장하죠. 그렇게 따지면은 앞으로 계속 발전되는 양주 신도시의 가격은 조금 더 상승치를 바라보는 게 맞지 않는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제가 부동산 전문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옥정하고 회천 여기 신도시를 개발함에 있어가지고 여기를 현장을 누구보다 많이 들어갔고 누구보다 변화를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올라가는 추세를 현실적으로 가장 많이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발전할 겁니다. 양주 신도시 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저기 생각하지 마시고 순서 되는 대로 분양 넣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양주 신도시 화이팅!